안녕하세요. 쏘잉스타입니다. 오늘은 자석봉 마그네틱 핀홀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제품 번호는 57-705. 핀이나 바늘 같은 물품을 쉽게 주울 수 있는 자석봉이에요. 최소 15cm부터 최대 60cm까지 길이가 늘어나는 조절 기능이 있고 앞쪽 캡의 탈착 기능을 이용해서 자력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캡을 끼운 상태에서 사용하면 바늘이 세로로 붙기 때문에 바늘을 잡기 쉬워요. 또 붙는 면적도 넓어서 많은 양의 바늘을 한꺼번에 붙일 수가 있어요. 캡을 빼고 사용 시엔 붙는 면적이 줄어들지만 더욱 강력한 자력으로 쪽가위나 가위 같은 좀 더 무거운 물건도 붙일 수가 있어요. 상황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손잡이가 팩 모양으로 되어 사용감이 편하고 길이를 줄였을 때 보관하기가 편해요. 무게는 약 26g이에요. 여타 마그네틱 핀홀더와 비교하면 가벼운 편이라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자석봉 마그네틱 핀홀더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. 기존의 마그네틱 핀홀더에서 편의성을 증가시킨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평소에 핀홀더가 무거워서 손이 잘 안 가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. 여기까지 자석봉 설명을 마치고 저는 다음에도 좋은 상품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